전 세계 코로나십구 상황 살펴봅니다. 한때는 방역 모범국이었던 아르헨티나. 아르헨티나를 울린 스물두 살 여대생의 사진 한 장입니다.
코로나 증상이 있어서 병원을 간 겁니다. 이제 당시 병원에서는 이런 진찰을 해줄 수 있는 의사가 없다라고 해서
병원의 병상이 부족해서 바닥에 누워 치료를 기다리던 모습이 그녀의 마지막 사진이 된 건데요.
코로나 확진을 받았지만 너무 많은 시간이 소요됐던 거죠. 지금 의료시설이 붕괴하고 있는 어떤 단면을 보여준 큰 사건이긴 했습니다.
삼월부터 신규 확진자가 계속해서 늘어나 병상 부족 위기에 빠진 아르헨티나. 한때 신규 확진자가 사만 명을 넘어선 데다가 현재는 일일 확진자와 사망자가 전 세계에서 세 번째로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접종률도 꾸준히 올리고는 있지만 백신 확보에 여전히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하는데요.
현재 육십 세 이상만 접종을 하고 있고 삼, 사, 오십 대들은 연말로 밀려져 있는 상태라 중성인 계통들은 백신 투어를 나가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비거주자한테도 백신을 접종해준다는 소식을 듣고 마이애미, 뉴욕 등으로 백신 관광을 떠나는 사람들. 확진자가 급증하기 시작한 삼월 무렵부터 백신 관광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원래 뉴욕 가는 항공이 보통은 한 팔백 불에서 천 불 사이입니다. 왕복권이. 근데 지금 유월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천 불이 넘었습니다.
실제로 확인해보니까 사천 달러가 넘는 항공권도 있었는데요. 비싼 돈을 주고서라도 백신을 접종하기 위해서 나라를 떠나는 사람들. 모두가 백신을 맞고 코로나십구 걱정에서 벗어날 그날을 기대합니다.